50 이후의 인생은 지금까지와는 달라야 합니다. 젊을 때와 같은 방식으로 살면 오히려 불행해질 수 있습니다. 이제는 인생의 방향을 새롭게 설정하고 더 나은 삶을 만들어 가야 합니다. 오늘은 50부터는 인생관을 바꿔야 산다라는 주제로 나이가 들수록 더 행복해지고 만족스러운 삶을 살기 위한 중요한 원칙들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제부터 소개할 내용은 앞으로의 삶을 더 가치 있고 의미 있게 만들 수 있는 지침이 될 것입니다. 첫 번째, 나이 들수록 불필요한 관계를 정리해야 한다. 젊을 때는 인간관계가 중요했습니다. 더 많은 사람을 만나고 더 넓은 인맥을 쌓으려고 노력했죠. 하지만 50 이후에는 질 높은 관계만 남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모든 사람과 잘 지내려 애쓸 필요가 없습니다. 진짜 나를 이해하고 함께할 가치가 있는 사람들만 곁에 두어야 합니다. 나를 이용하려는 사람, 늘 부정적인 말을 하는 사람, 항상 나를 피곤하게 만드는 사람들과는 거리를 두세요. 이제는 좋은 에너지를 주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관계를 줄이면 스트레스가 줄어들고 마음이 한결 가벼워집니다. 좋은 사람들과 깊이 있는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50 이후 행복의 핵심입니다. 두 번째, 더 이상 남을 의식하며 살지 마라. 우리는 젊었을 때부터 늘 남의 시선을 의식하며 살아왔습니다. 사회적 평가, 직장의 분위기, 가족의 기대, 주변의 시선 등 늘 타인의 기준에 맞춰 살아야 한다는 압박을 받았죠. 하지만 50 이후에는 이제 내가 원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남들이 뭐라고 하든 내가 좋아하는 것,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더 이상 주변의 눈치를 보느라 내가 원하는 삶을 미루지 마세요. 세 번째, 건강이 최우선이다. 젊을 때는 건강이 당연한 것이었지만 50이 넘으면 건강이 삶의 질을 결정합니다. 아무리 돈이 많아도, 아무리 좋은 친구들이 있어도 내 몸이 아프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이제는 건강을 가장 중요한 자산으로 생각해야 합니다. 운동, 식습관, 생활습관을 철저하게 관리하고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것이 50 이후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일이 됩니다. 건강을 잃으면 모든 것이 무너진다는 사실을 절대 잊지 마세요. 네 번째, 돈보다 시간을 더 소중하게 여겨라. 젊었을 때는 돈을 벌기 위해 시간을 쏟았습니다. 하지만 50 이후에는 돈보다 시간이 더 소중합니다. 이제부터는 시간을 어떻게 쓰느냐가 인생의 행복을 결정합니다. 내가 하고 싶은 일, 배우고 싶은 것, 경험하고 싶은 것들을 하루하루 채워나가세요. 더 이상 시간을 낭비하지 마세요. 50 이후의 시간은 단순한 시간이 아니라 내 인생의 가장 중요한 순간들이 될 것입니다. 다섯 번째, 미루지 말고 지금 시작하라. 50이 넘으면 시간이 무한하지 않다는 걸 깨닫게 됩니다. 하지만 여전히 나중에 해야지라고 미루는 습관이 남아있다면 지금 당장 바꿔야 합니다. 하고 싶은 일이 있다면 지금 시작하세요. 새로운 취미, 새로운 배움, 새로운 도전은 나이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50 이후의 인생은 새로운 시작입니다. 지금부터라도 하고 싶은 것을 시작하는 것이 진짜 행복한 삶입니다. 여섯 번째, 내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라. 그동안 우리는 참고, 배려하고, 양보하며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내 감정을 숨기지 말고 솔직하게 표현해야 합니다. 내가 싫은 것은 분명히 말하고 내가 원하는 것은 당당하게 요구하세요. 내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것이 더 건강한 인간관계를 만드는 방법입니다. 일곱 번째, 매일 배움을 멈추지 마라. 50 이후의 인생이 따분하게 느껴지는 이유는 새로운 것을 배우지 않기 때문입니다. 책을 읽고 새로운 취미를 만들고 새로운 사람들과 교류하면서 계속 성장하세요. 배움이 멈추는 순간 인생도 정체됩니다. 50 이후에는 새로운 배움이 인생을 더 가치 있게 만들어줍니다. 여덟 번째, 과거에 집착하지 마라. 지나간 일에 연연하면 지금 이 순간을 놓치게 됩니다. 50 이후에는 과거가 아니라 앞으로 남은 시간에 집중해야 합니다. 과거에 얽매이지 말고 지금부터 어떻게 살 것인지 고민하세요. 과거를 잊는 것이 아니라 과거를 교훈 삼아 앞으로 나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50 이후 반드시 바꿔야 할 인생관에 대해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여러분은 이 중에서 가장 마음에 와닿은 것이 무엇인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